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노티비고요. 오늘은 지난 영상에 먹방을 찍으려 했는데 찍어서 오늘은 먹방을 찍어보겠습니다. 야, 엥, 스노우 이거 그만 던져라. 야, 군침이 싹 도노지. 에이, 그만 던져. 그만 던져라 이제. 알겠지? 이제 그만. 야, 어디가? 야, 스노우, 스노우, 스노우. 와봐. 노. 저기로 올라가봐. 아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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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해골소년 토네이도! 아, 오늘은 여기까지고. 자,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 여러분들. 안녕.